안녕하십니까. 동의대학교 입학관리팀입니다. 수험생 여러분의 학생부 종합전형 면접고사에 대한 이해와 준비를 돕기 위해 동의대학교 수시 모집 학생부 종합전형 면접고사 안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 영상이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하는 수험생 여러분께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면접고사에 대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동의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의 면접은 입학 면접관 두 명이 수험생 한 명을 개별적으로 평가하며 면접 시간은 일 인당 십 분 이내로 진행됩니다. 동의대학교는 고등학교 생활과 관련된 공통 질문을 사전에 공개하고 이를 바탕으로 지원자의 역량을 평가합니다. 단, 필요시 학생생활 기록부에 기재된 내용의 진위 여부를 확인하기 위한 추가 질문이 주어질 수 있습니다. 동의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 면접고사는 블라인드 면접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블라인드 면접이란 지원자의 출신 지역이나 고등학교 등 선입견이 개입될 수 있는 정보를 가리고 평가하는 면접을 의미합니다. 이에 따라 면접 당일에는 교복, 학교 마크가 드러난 명찰이나 체육복 등을 착용할 수 없으며 면접 중에는 본인의 이름, 수험번호, 출신 고교명, 부모님 및 친인척의 이름이나 직업을 유추할 수 있는 발언은 모두 금지되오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수험생은 면접 대기실 및 입실 시간을 동의대학교 입학 안내 홈페이지에서 사전에 확인한 후 지정된 시간에 맞춰 면접 대기실로 입실해야 합니다. 입실 이후 수험생은 외부와의 접촉이 차단되며 휴대폰, 무선 이어폰, 스마트워치 등 모든 전자기기를 반납해야 합니다. 이후에는 각 고사장별 면접 진행위원회 안내에 따라 출결 확인과 함께 신분 확인이 실시되니 반드시 신분증을 지참해야 합니다. 본인의 면접 순서가 되면 수험생은 면접 진행위원회 안내에 따라 면접 고사장 입실 직전 별도의 대기 장소로 이동하게 됩니다. 면접이 시작되면 수험생 여러분은 편안한 마음과 자신감 있는 자세로 입학사정관이 제시하는 공통 질문 및 추가 질문에 성실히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면접이 종료된 후에는 면접고사장을 퇴실하며 퇴실 시 면접진행위원으로부터 반납했던 소지품을 돌려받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면접고사를 실시하는 학생부 종합전형에 지원한 수험생이 면접에 응시하지 않을 경우 해당 수험생은 불합격 처리되니 이 점 반드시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면접 평가 영역은 학업 역량과 전공 적합성의 두 가지로 나뉘며 학업 역량은 전체 평가에서 육십 퍼센트, 전공 적합성은 사십 퍼센트 비율로 반영됩니다. 학업 역량은 학업 문제의 원인을 탐색하고 그 해결 방안을 마련하기 위한 노력의 과정을 통해 수험생의 문제 해결 능력을 평가합니다. 전공 적합성은 지원 전공 계열에 대한 관심과 이해, 그리고 진로 탐색 활동을 통한 성장 과정과 그 결과를 바탕으로 진로 정보 탐색 능력을 평가합니다.
동의대학교는 수험생 여러분의 면접고사 준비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 매년 홈페이지와 수시 모집 요강을 통해 다음과 같은 세 가지 공통 문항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학생부 종합 전형에 관심 있는 수험생이라면 면접고사 전 반드시 해당 내용을 확인하고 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째, 면접 시에는 말끝을 흐리지 않고 또박또박 자신감 있는 태도로 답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감을 높이기 위해 친구나 부모님 앞에서 모의 면접 상황을 만들어 충분히 연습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둘째, 평가 영역에 따른 세부 평가 기준을 반드시 확인해보세요. 동의대학교의 면접은 고교 생활 속 경험을 바탕으로 수험생이 키워온 역량의 수준을 파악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따라서 각 평가 영역에 부합하는 본인의 경험을 미리 정리해두면 면접에서 보다 구체적이고 설득력 있는 답변을 준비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셋째, 답변은 구체적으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단순히 활동을 나열하거나 단답형으로 짧게 대답하기보다는 해당 활동을 하게 된 동기와 과정, 활동 내용, 그리고 그로 인해 배우고 느낀 점까지 포함하여 본인의 경험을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방식이 더욱 효과적입니다. 지금까지 동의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 면접고사에 대해 안내드렸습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경우 동의대학교 입학 안내 홈페이지, 입학관리팀 또는 입학관리팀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문의해주세요. 수험생 여러분, 수험생활의 마지막이 서서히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동안 흘린 땀과 노력만큼 좋은 결과가 함께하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꽃피는 봄, 아름다운 동의대학교 캠퍼스에서 여러분을 신입생으로 만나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